안녕하세요. 육아맘 크리에이터 마마루시아입니다. 오늘은 바쁜 아침 빠른 헤어드라이를 도와주는 고마운 아이템 캐치웰 슈퍼 에어릭 헤어드라이어 제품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캐치웰 슈퍼 에어릭 헤어드라이어는 작고 가벼운 비엘디씨 헤어드라이어로 음이온 케어로 손상 없는 헤어스타일링을 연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사실 기존에 쓰던 헤어드라이기는 오래되고 투박해서 선반 깊숙이 숨겨두고 사용했었는데 슈퍼 에어릭 헤어드라이어는 미니멀한 디자인에 색감까지 좋아서 마치 인테리어 오브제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사실 단순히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십일만 알피엠 비엘디씨 모터로 바람이 강력해서 저처럼 길고 머리숱이 많은 머리도 삼 분 안에 모든 머리가 건조되고 다섯 가지 바람 모드와 두 가지 바람 세기를 설정할 수 있는 등 유용한 기능 또한 정말 많고 편리한 제품이라서 소개를 꼭 해드리고 싶더라고요. 오늘은 캐치웰 슈퍼 에어릭 헤어드라이어 제품 어떤 제품인지 소개해드리고 실제 사용해본 후기까지 함께 영상으로 전달해드릴게요.
마마 이지야 티비. 마마 이지야 티비.
오늘은 캐치웰 슈퍼 에어릭 헤어드라이어 제품을 소개해드리고 실제 이용해본 후기까지 영상으로 함께 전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이 제품 시크한 무광 메탈 그레이 색상과 예쁘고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집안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는 오브제 헤어드라이어 제품이라서 정말 좋았는데요. 특히 무엇보다도 뜨거운 바람으로만 머리를 말리면 머리가 상하는데 찬바람과 뜨거운 바람 자동으로 순환되는 모드도 있고 이물질 흡입을 차단해주는 흡입 공기 필터가 있는 등 사용자의 편리성을 정말 많이 고려한 게 느껴져서 마음에 쏙 들었던 제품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캐치웰 슈퍼 에어릭 헤어드라이어 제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시고요. 현재 포토리뷰 작성 시 거치대 증정 이벤트도 진행 중이라고 하니 구매하실 분들은 꼭 참여해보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나 소개하고 싶은 제품이 생기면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마마 이지야 티비. 엄마 이지야 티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또 다른 영상도 한번 만나보세요.